맛없는 송수는 왜 뜯어먹는 신기하다. 와우.
잘 찍고 계셔요?
와.
제 건 이게 한 개예요.
아이, 잘 나와요 지금 그거.
와.
제 동영상인데.
동영상으로 찍어봐요 차라리.
와.
우와, 진짜 잘 나온다. 아. 우와, 아저씨 카메라.
좋아하십니까? 찍으세요.
아. 우와.
아, 저기 있다.
지금부터 시작이 되니까.
여기, 저 보이지?
저기랑 그
부엉이가 있다.
오늘의 하이라이트 됐죠?
응. 요 밑에.
코코나에서 딱 하잖아.
와.
바위 사이에.
진짜 대박이다.
한 번 더.
여기 있네, 요 밑에. 여기, 요 바위, 요 꽃 있고, 요 밑에 요.
뒤에는 가려갖고.
바위 옆에 요.
뒤에는 가려갖고.
나무 위에 저 앉아있잖아요. 요 바로 손 끝을 딱 봐봐.
이래서 장비 욕심이 날 수밖에.
나무 위에. 예.
한 번 더 하자.
와.
암수가 있나 봐.
한 번 더 하자.
암수가 있어.
대박이다.
제 엄마 보고 보이나 봐.
제대로 찍으셔.
엄마가.
아니면 불심 깊은 수리부엉이고 종소리에 반응하는 수리부엉이.
아.
예, 그렇죠. 깊어요, 얘가.
자기 맨날 아는구나.
불심이 깊어요. 또 한다.
날 잡혔어. 여기가 밑에 거 소나무.
밑에 거는 가려.
좀 전에 밑에 게 난리가 나.
아, 그건 가려.
저기 소나무 밑에, 소나무
예.
동영상 이 정도 됐으니까 사진 찍어야지.
두 마리.